Democracy burns. Super Earth has been invaded. The Illuminate Scourge lays waste to hallowed ground. Cities in ruins. Families torn apart. Flags disrespectfully soiled. Billions of votes have already been lost. Could this be the end of managed democracy? Not today. Now is the time for full mobilization. Every defender of peace, rally to arms. We will turn our streets into our battlefield, our playgrounds into our theater of war. We will form the clenched fist of democracy and show them what true freedom is. Disciplined, armed, and absolute. Join the fight. Super Earth needs you.
아, 뽕이 그냥 하늘끝 모르게 차오르는구만.
Orbit synchronized.
유튜브로 오신 분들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민주주의 전파에 아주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오신 분들 많으시니까 헬다이버즈 무기 선호도 조사도 진행 중입니다. 여기 DB 자료실에 이렇게 정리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The galactic war waits for no one. Are you ready, Helldiver?
바로 갑니다. 여기부터 침공함대 격퇴부터 한번 갈게요.
Mission coordinates locked.
침공함대 격퇴
Hellpods prime.
내려갑니다.
This city needs our aid.
오, 오호호,
Tagging location. Freedom requires firepower. Southeast.
와우, 오호.
Marking location. Cancel that.
Manage democracy for all.
<laughs> 뭐야, 얘네 다 인사 나누는데? 뭐야?
Squid!
얘네 우리 만나면 인사를 나누는 거야? <laughs> 뭐야?
Ships.
상호작용이 되는 거 같은데? 뭐야, 상호작용이 되는데? 개웃기네? 오! <laughs> 상호작용이 돼!
Calling down a
상호작용해 얘네.
Weapon inbound.
봐봐. 봐봐요. 얘네 상호작용 한다니까 이렇게?
Of Super Earth!
<laughs> 말까지 하는데? 그렇지. 전체 차렷! 경례! <laughs> 상호장을 해야 따라와. 아, 상호장을 해야 따라오는 거구나.
Super Earth's finest!
아, 그냥은 안 따라오고 한번 인사치레를 해야 된다 이거구나. 나 따라다니네. 명령을 내릴 수 있냐고?
Affirmative.
명령, 야, 얘 죽어. 얘 죽었어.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한다, 온다!
Follow me.
오.
Tagging location. Calling down a sentry. Marking location. Requesting. Follow me. Calling down a sentry.
따봉 날리니까 죽었어. 잠깐만.
Affirmative. Thank you. I'm sorry.
얘네들하고 인사하면은 근처에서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따라오면 이제 follow me. 따라오라면 따라와. Come on. <laughs> 뭐예요? 일단 요거 또 할게요.
50 meters.
어어. 네, 좋아요. 싸워, 싸워! 오, 얘네 싸우는 거 봐야지. 아, 싸웠어? 오, 내 정예 부대인데? 좋았어. 따라와. <laughs> 왜? 귀엽죠?
Attack democracy?
와.
You paid the price. Hostile inbound!
아, 저만 가능한 거예요?
Hostile inbound!
경례해보세요, 경례. 얘네한테 경례를 먼저 해봐. 경례해봐요. 어, 안 되네? 나한테만 오는 거야? 전체 차렷! 경례!
경례! 경례 안 하냐? 경례 안 하냐? 이 군기 빠져가지고 경례를 안 하네? 쏴, 쏴, 쏴! 얘는 통신병이네. 얘는 통신병. 그지? 얘는 대전차. 호병. 애들 다 있어, 그게. 소총병. 경례 안 하냐? 그렇지, 그렇지! 자식들이 말이야. 넌 안 해? 넌 안 해? 안 해? 다시, 다시. 경례 안 하면 죽는 거야. 경례해, 안 해? 경례 안 해? 너 안 해? 이 자식이 말이야. 이 자식. 좋아. 경례해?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지? 그렇지, 오케이. 맞아야 정신을 차려, 이 자식들이. 항상 지휘관을 잘 만나야 한다. 똑바로 안 타! 타! 안 타? 빨리 타! 빨리 타라고! 따샤! <laughs> 안 타면 죽는 거야. 죽으면서 배우는 거지. 헬다는 죽으면서 배우는 거야. 그렇지. 너는 왜 이렇게 늦어? 빨리 안 해? 따라와.
오.
네.
이게 더 생기나요?
애들 지나다니다 보면 애들 있어요.
어.
이렇게 경례하거나 follow me 하면은 따라다니면서 제 분대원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파티장만 되는 것 같기도 해. 그리고 저 이렇게 따라다닙니다. 이렇게.
오.
<laughs>
Change of plan. This way.
우리 일단 여기 모노리스를 가죠. 그렇지, 잡아. 봐봐, 이거 잡아준단 말이야. 어딜 자꾸, 야. 오케이. 오우, 오징어 다리가 뽑혔네요.
Bag's empty.
Requesting fortifications.
야, 괜찮아. 저기 혼자서 하고 있었네. 일단 저기부터 깨야 돼. 저기 있는 데부터. 잠깐만, 나 혼자 남았는데?
Calling in reinforcements.
다 잡았단 말이야.
Requesting orbital. Helldivers never die.
우리 시민 7개, 7개, 7개. 레이저 가줘! 하나 더 뽀개. 그렇지. 아, 못 보겠네.
That's called democracy.
그렇지.
Calling down a sentry. Requesting sentry.
Orbital inbound.
오. 오케이, 레이저로 조지고. 6개만 부시면 되는 거잖아. 오, 비행선. 아니, 나 혼자야! <laughs> 나 혼자야, 씨.
Throwing supply beacon.
이쪽으로 가야 돼. 46. 크게 돌아야 돼. 빨리 떨어져, 빨리 떨어져.
Throwing grenade.
오. 저기 앞에, 저기 있는 것만 부시면 돼. 내려온 것만, 그죠? 호호. 레이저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레이저 하나 남았어. 여기 가면 돼. 일단 천천히 할게요. 살리면서 레이저 뿌리면 되겠다. 와, 개빡셌다잉.
Reinforcing. Requesting orbital.
오케이. 3개 남았어. 다 끝났어. 그렇지. 하나 남았어. 저기 있는 거 하나.
Feels good.
별거 없잖아. 혼자서도 되네. 바로 이거지. 저거 하나만 부시면 되는 거 아니야?
캐리? 역시 이럽터 최고. 그렇지! 별거 없구만. 킹간 레이저 아니야. 근데 레이저가 최고는 아니고 레이저 때문에 힘들었어. 이럽터가 최고지. 내가 봤을 땐 지금 이럽터가 최고야. 오, 이렇게 탈출 재밌는데? 지금 이럽터가 다 했다, 그죠? 이럽터가 미쳤죠. 원거리에서 사격되니까. 그리고 사거리가 이럽터가 180m 정도 돼요. 185m 정도 될 거예요. 다 살려서 가볼까? 두 명 더 살려서 가. 무반동으로 저거 한번 잡아보자. 얘들 이제 거의 안 올 거 아니야.
Requesting advanced weaponry.
무반동으로 저거 한번 잡아보자.
Illuminate south.
꼬리를 한번 때려볼까 봐. 꼬리 한번 때려볼게. 꼬리만 냅다 때리는 거지. 꼬리 아닐 것 같은데. 어? 꼬리 잘렸다. 두 방에 잘렸다. 꼬리 두 방에 잘렸고요. 꼬리 한번, 아이.
Reloading.
근데 꼬리가 약점은 아닌 것 같고, 꼬리만 겁나 때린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5방 때렸는데 지금 6방이에요? 지금 6방 때린 거지. 5방인가? 일단 꼬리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6방 정도 때린 것 같아.
Illuminate. Southwest.
Team reload required.
Dropping a pin. South, 100 meters.
한 대만 더 때리면 되고, 저기 파란색으로 지금 터지고 있는 데 있죠? 저길 때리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여기.
Reloading.
아, 안 맞아. 빗 맞았어. 그죠? 또 아닌가 봐.
Extraction request confirmed. Shuttle inbound.
오케이, 나이스!
West.
엔진 3방이라 그랬어. 엔진이 내가 봤을 때 엔진을 정확히 어딜 말하는 걸까? 요걸 말하는 걸까?
Dropping a pin.
여기를 말하는 걸까?
Southwest, 50 meters.
생각보다 빨라. 그리고 가기 전에 잡아야 돼. 저 동그란 걸까? 한 방.
세 방이라 그랬거든 일단. 여기 불타죠? 두 방. 제대로 안 맞은 것 같기도 하다. 잠깐만. 오, 오, 쉣! 와, 이렇게 죽여버리네? 따라가면은 위험하네? 얘 한번 노려본다. 얘가 에임이 좋아갖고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쏜다고. 그래서 여기 꼬리 부위를 날려주면 1업터로도 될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꼬리 부위를 이렇게 두 방에 날린단 말이야. 그러고 1업터. 아, 도탄 나는데? 1업터는 안 되나 보다. 어, 맞는다. 아, 도탄? 계속 한번 써볼까? 모르니까.
Calling in reinforcements. Requesting air support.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그죠? 한 방, 마지막 한 방 갈 것 같은데? 그렇지, 보내버렸죠? 아, 저거 잡아보잖아.
I need supplies.
한 군데만 노린다.
Thank you.
세 방이 안 가, 저거.
Calling in reinforcements. Reinforcing.
어디 갈 거야, 너? 아!
Calling down a support weapon.
네 방 때렸는데 안 죽어. 저긴 약점이 아니야. 어, 없어졌어! 야이씨! <laughs> 없어졌어! 저 바깥으로 나가면 없어지나봐. 이런.
Minus 1 minute 30 seconds.
세 개를 다 깨야 돼. 세 개? 날개 말고 중앙부에 일렬로 세 군데를 파괴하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요거 파괴되거든? 요거 이렇게 파괴하라고. 이렇게 하나씩. 맞죠? 이 얘기지. 그리고 저기도 파괴하고, 저기 파란색도 파괴하고. 아, 이건 파괴가 또 안 돼. 잘 안 맞으면.
ETA T-minus 1 minute.
일단 아직까지 제대로 못 때리고 있나봐 제가. 세 군데를, 아, 쉽지 않아. 일단 여기 이게 파괴됐으니까 여기 때릴 필요가 없는 거네, 쉽게 얘기해서. 그리고 여길 때리라는 얘기네. 이렇게. 근데 안 터지잖아. 터지질 않아. 터져야 돼. 터지는 모션이 나와야 되는데. 어, 터졌다. 이렇게 터지는 모션이 나와야 되는구나. 그죠? 약간 가운데 말고 가생이에 맞추는 약간 느낌으로 쏘면 되네. 오케이. 대충, 대충 뭔지 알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딱 때리면, 그렇지! 약간 옆을 때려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약점 알았다잉. 저거 부셔볼게요. 이거 가오리지. 여기 한 방. 부셔졌죠? 한 방. 그 다음 딴 데 맞았다. 높아가지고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 두 방. 저거 터졌죠? 이제 마지막 하나만 터뜨리면은 터집니다. 저기 꼬리에 달린 거. 요것만 딱 맞추면. 아, 안 터졌어요 지금. 이거 안 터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빵. 아마 뭐야, 터졌는데? 왜 안, 뭐야, 왜 안 터져? 오잉? 뭐죠? 세 개가 터졌다고 죽는 건 아닌가 보네? 일단 한 방 갑니다. 한 방. 일단 터졌고. 오케이, 나이스. 오, 잘 보인다.
Reloading.
두 방. 안 맞았어. 아! 터졌어. 터졌어. 오케이, 터졌어.
아! 안 터졌어. 이러면 5방 때리는 거잖아. 오케이, 5방. 컷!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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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내 거다.
Reloading!
하나. 갑니다, 저.
Seconds.
둘.
Team reload.
ETA T-minus 10 seconds. Clear landing zone.
저거 세 방에 보내버리기.
Got a clip
간다. 아우, 저기 안 보인다.
Pelican 1 approaching pickup.
어? 아, 안 터졌다, 안 터졌다.
Sequence initiated. Watch where you're standing.
아, 진짜 뭐야? 아! 아. 아. 이런. 여기 헬다이버들. 어? <laughs> 오. 오? 어? 아, 이런 씨.
Tactical asset near your location.
아, 뭐야? 아! 가드독에 지금 맞았어. <laughs>
Requesting air support.
어, 반역자다! 반역자! <laughs> 시민 죽이면 반역자 되네, 여기도.
Follow me. Southwest.
아, 이렇게. 아, 재밌네.
Engaging terminal.
어, 살짝 낮춰주세요. 살짝. 낮췄죠?
I got the terminal.
됐다. 맞았다, 이거. 어? 어, 맞았죠? 된 거야. 아닌가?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아니네? 살짝 낮춰줘 보세요. 여기 동그란 데 맞추는 거 아니야?
Engaging terminal.
됐다. 됐다, 됐다. 된 거지? 오케이, 나이스. 저기 동그란데 그냥 정타로 들어가야 되네, 그죠? 아무데나 세 번 맞추면 떨어져요? 아, 그래?
May your extraction be swift.
아, 아무데나 세 번 맞춰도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아무데나 아니고 저거를 그냥 어디 맞춰도 상관없이 세 대 맞추면 되는 걸 수도 있겠구나. 아하. 일단 그렇게는 안 해봐서 다음에는 그냥 막 해가지고 대충 거기 위에 있군데 아무데나 그냥 맞추면 되는 거죠? 아, shield 까는 게 두 방이라고? 아, 금방 shield를 까고선 한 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